그러면 저는 공부를 좀 싫어하는 편인데 공, 아, 공부가 그렇게 좋으셨어요.
네, 네, 네. 공부를 싫어하시는 건 아닐 테고 잘하시겠죠. <laughs>
난 너무 궁금해요, 그게.
제가 혈액형이 A형이거든요.
네네.
일반적으로 A형 스타일이 좀 꼭 소심하다고 할 수 있는데 또 장점으로 얘기하면은 조직적이고 상당히 세밀하게 일을 챙기는 이와 같은 스타일이기도 합니다.
소심하다 그러잖아요. 네. 예, 예.
그래서 뭐 A형 스타일의 이 뭐 인간상이 산업화 단계 때는 뭐 조직사회에서는 상당히 인기가 좋은 이와 같은 또 특성도 가지고 있죠.
예.
그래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좀 공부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평상시에 완전히 이해하고 넘어간다, 이와 같은 생각을 했어요.
오.
공부하는 것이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좀 잘했던 것 같아요.
박사님이 공무원의 표상인데 구 급부터 차관급까지 올라가셨잖아요.
네네. 네, 연구원장은 차관급으로.
동네 현수막 걸리잖아요.
행정고등고시를 합격하니까 걸어주더라고요.
예, 오 급 때 이제, 어, 우리 뭐, 박광무 행정고시 합격 막 붙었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 그렇죠. 예. 네네네. 네, 그래서 그걸 모교가 그 이제 시골에 고등학교가 있었는데 그 고등학교 정문 앞에 붙였다고 하더라고요.
와. 네.